북한이 최근 이해할 수 없는 짓을 하며 우리 군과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촉각을 곤두서게 만들었습니다. 국제해사기구에 잠수함 열세 척을 등록한 것인데요. 갖가지 추정과 분석들이 나왔는데 곧이어 관련 정보 등록을 철회해버렸습니다. 어떤 연유에서 이런 오락가락하는 행보를 보이는지는 확실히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북한이 잠수함 전력 확충에 힘을 쏟고 있다는 것입니다. 북한의 잠수함 전력은 한국 안보에 있어 중대한 위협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 수십 년간 잠수함 전력을 지속적으로 증강해왔으며 이는 한국의 안보에 있어 큰 도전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잠수함은 수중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탐지가 매우 어려운데요. 한국은 수많은 항만과 해상교통로를 운영하고 있으며 북한의 잠수함이 이 지역에서 활동할 경우 심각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고 특히 대형 상선이나 군함에 대한 어뢰 공격이 이루어진다면 경제적, 군사적 타격은 엄청날 것입니다. 또한 북한은 중형 잠수함뿐만 아니라 소형 잠수함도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이러한 잠수함들은 대잠 전력의 탐지와 대응을 회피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한국의 해상방어 체계에 큰 부담을 줍니다. 소형 잠수함들은 서해와 같은 좁은 해역에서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어 한국의 해상방어망에 심각한 취약점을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북한은 최근 에스엘비엠을 개발하여 한반도 전역을 위협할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안보 위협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에스엘비엠은 잠수함에서 발사되기 때문에 지상 발사대에 비해 탐지와 선제 타격이 어렵고 이는 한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큰 부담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잠수함을 비롯한 해군 전력에서 대한민국은 북한을 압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북한 잠수함 전력 증강 추세와 이에 맞서는 한국의 대응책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북한은 국제해사기구에 잠수함 열세 척을 공식적으로 등록했습니다. 북한의 잠수함 전력이 공식적으로 국제사회에 통합되었음을 나타낸 셈인데요. 북한이 아이엠오에 잠수함을 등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등록된 북한의 잠수함들은 상어이급 일 호부터 십일 호까지의 소형 잠수함과 팔이사 영웅함, 김군옥 영웅함 등 두 척의 신포급 잠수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잠수함은 아이엠오로부터 고유 식별번호를 부여받았으며 등록 주체는 조선정부 해군으로 표기되었습니다. 상어이급 잠수함은 주로 한반도 연안에서 운용되는 소형 잠수함으로 북한은 이들 잠수함의 건조 연도를 이천사 년에서 이천육 년 사이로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실제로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건조된 기존 상어급 잠수함을 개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팔이사 영궁함은 북한이 과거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사용했던 잠수함으로 이천십육 년에 건조된 것으로 기록되었으나 구체적인 제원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김군옥 영웅함으로 이는 이천이십삼 년에 건조된 최신형 잠수함으로 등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국제해사기구는 국제연합 산하의 전문기구로서 전 세계 해운 및 해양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주요 기관입니다. 아이엠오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설립되었으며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는데 그 목적은 국제해운의 안전을 증진하고 해양 오염을 방지하며 해상 보안을 강화하는 데 있습니다. 현재 백칠십여 개국이 회원국으로 가입해 있으며 각국 정부와 해운업계, 비정부기구 등이 함께 협력하여 국제해운의 안전과 환경보호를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국제해사기구의 본부는 런던에 있으며 정기적으로 총회를 개최하여 주요 해운 및 해양 문제를 논의하고 관련 결정을 내립니다. 그런데 국제사회의 왕따 신세인 북한이 무슨 연유로 갑자기 국제해사기구에 잠수함을 등록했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여러 군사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다양한 추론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군사 전문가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한이 이 같은 조치를 통해 자신들의 잠수함 전력에 대한 국제적 인식을 제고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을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북한이 잠수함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국제사회에 알리고 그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려는 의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부 전문가들은 북한이 중국이나 러시아와의 합동 잠수함 훈련을 염두에 두고 이러한 조치를 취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브루스 벡톨 앤젤로 주립대 교수는 북한이 상어 이급 잠수함과 신형 에스엘비엠 잠수함만을 등록한 점에 주목하며 이는 훈련에 참가할 잠수함들만 등록한 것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훈련이 중국과 러시아 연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으며 이를 위한 준비 과정일 가능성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에서 활동했던 닐 와츠 전 위원은 북한의 이번 조치가 매우 이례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해군 함정은 상선과 달리 이러한 절차를 거치지 않는다는 점에서 북한의 행동이 매우 특이하다는 것입니다. 와츠는 대부분의 북한 잠수함이 연안 해역에서 작전을 수행할 것이기 때문에 국제항해를 염두에 둔 등록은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북한이 잠수함 열세 척을 아이엠오에 등록한 배경은 명확하지 않으나 북한의 해군 역량을 과시하고 중국 및 러시아와의 합동군사훈련을 준비하기 위한 조치라는 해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북한의 잠수함 등록보다 더욱 괴상한 것은 하루 만에 등록을 철회했다는 것입니다. 등록 다음 날인 팔월 이십팔일 북한이 등록한 잠수함 열세 척의 정보가 모두 국제통합해운정보 시스템 목록에서 사라졌고 해당 잠수함에 부여된 아이엠오 고유 식별번호를 검색해도 없는 선박이라는 안내가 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이전에 등록한 다른 함정의 정보는 여전히 목록에 남아 있었습니다. 이러한 갑작스러운 철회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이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잠수함 등록을 철회한 이유에 대해 다양한 분석을 내놓았는데 일부는 북한이 실수로 잠수함을 등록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 출신의 닐 와츠는 영국 런던에 있는 북한 대사관 관리자가 실수로 잠수함을 아이엠오에 등록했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잠수함 보유 상황은 군사 기밀로 유지되는 것이 통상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실수는 북한이 의도하지 않았던 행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해버릴 수도 있지만 북한의 잠수함 전력에 대해서는 경각심을 늦춰선 안 됩니다. 특히 김군옥 영웅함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북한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일 정권 수립 칠십오 주년 기념일을 하루 앞두고 첫 전술핵 공격 잠수함인 김군옥 영웅함을 공개했습니다. 김군옥 영웅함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북한이 자국 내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첫 번째 전술핵 잠수함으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킨 바 있습니다. 김군옥 영웅함은 이천십구 년 칠월 김정은이 직접 시찰한 이후 약 사 년 만에 모습을 드러낸 것인데요. 기존의 로미오급과 고래급 잠수함을 변형하여 건조된 삼천 톤급 중형 잠수함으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열 개의 수직 발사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북한이 이전에 공개한 북극성 삼형과 같은 중단거리 에스엘비엠을 탑재할 수 있으며 화산 삼십일과 같은 전술 핵탄두도 장착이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전문가들은 김군옥 영웅함이 전략 순항 미사일이나 핵무인 수중공격정 해일을 탑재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북한이 전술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중형 잠수함이 등장함에 따라 해상에서의 전술핵 위협이 현실화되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북한은 최근 몇 년간 해군 전력을 대폭 강화해왔고 특히 잠수함 전력의 발전에 주력해왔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북한이 전술 핵공격 잠수함을 포함한 다양한 해상무기 체계를 개발하고 전력화하려는 의도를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천이십일 년 노동당 제팔 차 대회에서 국방력 발전 오 개년 계획을 발표하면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과 수중발사 핵전략 무기 개발을 주요 과업 중 하나로 제시했습니다. 비록 북한이 아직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독자적으로 개발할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 않지만 러시아와의 밀착된 관계를 통해 기술 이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로 인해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대한 기술을 획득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잠수함들이 실제로 그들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이들 잠수함이 건조된 지 삼십 년이 넘었기 때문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북한의 잠수함들이 노후화된 상태에 있으며 이는 잠수함의 실전 투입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김군옥 영웅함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여러 차례 시험 발사했던 팔이사 영궁함 모두 기존의 노후 잠수함을 개량한 것에 불과한데요. 이 잠수함들이 실제 전투 상황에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불확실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남북한의 해군력 비교에서 한국이 확연히 우위에 있다는 사실은 여러 국제군사력 평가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력 평가기관인 글로벌 파이어 파워에 따르면 해군 전력에 있어서 한국은 세계 오 위, 북한은 십사 위를 차지하며 양국 간 해군력의 격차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현대적이고 강력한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지스 구축함과 같은 첨단 전투함을 비롯해 구십여 척의 전투함, 십여 척의 잠수함 등으로 구성된 한국 해군은 질적, 양적 측면에서 매우 우수한 전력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함정들은 첨단 레이더와 미사일 요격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적의 공격을 탐지하고 대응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따라서 북한이 해군력 강화에 집중하고 있지만 한국 해군과의 격차는 여전히 크다는 평가가 대부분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북한 해군에 비해 훨씬 더 강력하고 최신 기술로 무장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어 양국 간 해군력 비교에서 확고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 잠수함 연합 영상입니다. 독일과 노르웨이가 손을 잡고 개발하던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의 설계 단계가 완료되었습니다. 네이벌 뉴스와 글로벌 디펜스 뉴스 등 해외 군사 전문 매체는 독일과 노르웨이의 합작 잠수함 프로젝트가 중요한 이정표에 도달했다는 제목의 기사를 게시하며 이 같은 소식을 전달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여름부터 독일과 노르웨이가 합동으로 진행한 잠수함 개발이 삼 년 만에 설계 단계를 완료하고 드디어 본격적인 잠수함 건조 작업으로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은 독일이 차세대 잠수함으로 운용하기 위해 노르웨이와 공동으로 개발한 재래식 디젤 잠수함이며 약 이천오백 톤급 규모의 배수량을 지니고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라의 발사관 여섯 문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엠투에이포 중어뢰와 아이다스 잠대공 미사일 등의 무기체계를 운용할 수 있는 잠수함인데요. 독일과 노르웨이는 이천이십칠 년에 시험 운용에 들어간 다음 이천이십구 년에 노르웨이 왕립 해군에 인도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으며 독일이 두 척, 노르웨이가 네 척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한국과 멀리 떨어진 유럽에서 새로운 잠수함을 도입하려는 평범한 군 현대화 사업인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 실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절대 남의 나라 이야기로 넘길 수가 없습니다. 독일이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의 본격적인 생산체제 구축에 들어갔다는 것은 한국의 잠수함 수출에 제동이 걸릴 수 있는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특히 최대 육십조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캐나다의 잠수함 도입 사업에 도전하고 있던 한국의 입장에서 독일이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을 대량 생산한다는 것은 강력한 경쟁자가 하나 더 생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캐나다는 중국, 러시아의 위협에 맞서 북극권을 방어하기 위해 열두 척의 신규 잠수함 도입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에는 국방부에서 잠수함 제조업체들과 관련 논의에 착수했다는 성명을 발표하였으며 이천오십 년에는 북극해가 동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최적의 항로가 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캐나다는 차기 잠수함 도입을 가장 중요한 국가안보 사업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잠수함을 투입하여 캐나다의 차기 잠수함 사업 수주를 획득하기 위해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사실 한국의 가장 큰 라이벌은 독일이 아니라 일본이었습니다. 이전까지 독일의 이일이 씨디급은 설계 작업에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구체적인 실물이 없었고 이천이십오 년 진수, 이천이십육 년 인수 계획을 두고 있는 장보고 쓰리 배치 투와 달리 이일이 씨디급은 언제 진수와 인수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일정이 불투명하여 일본의 타이게이급과 달리 한국의 직접적인 위협이 될 경쟁자는 아니라는 전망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해외 군사 매체에서 독일과 노르웨이의 공동 개발을 두고 중요한 이정표에 도달했다는 표현까지 사용하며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이 설계 단계를 마무리했다고 보도한 이상 캐나다 잠수함 사업 이외에도 앞으로 한국과 독일은 다수의 잠수함 수출 사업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실 독일의 입장에서는 한국의 잠수함이 눈엣가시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한국이 본격적인 잠수함 전력을 확충하던 시절만 하더라도 독일과 한국의 잠수함 기술은 비교가 어려울 정도로 그 격차가 상당했습니다. 한국은 독일의 이공구급 잠수함을 도입하는 방식으로 잠수함 전력과 기술을 확보하기 시작했는데요. 첫 잠수함은 독일 현지에서 완제품으로 건조하여 도입하고 두 척의 잠수함은 기술 도입 후 국내에서 건조하는 방식으로 도입한 전례가 있습니다. 그랬던 한국은 이공구급 잠수함의 건조 경험을 양분으로 삼아 인도네시아에 잠수함을 수출하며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잠수함을 수출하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독일이 천오백에서 이천 톤급 잠수함을 주력으로 운용하는 데 머물렀던 것과 달리 한국은 삼천 톤급 규모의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세 척을 비롯하여 삼천육백 톤급의 장보고 쓰리 배치 투를 팔십 퍼센트 이상의 국산화 비율로 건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잠수함 분야의 후발주자로 출발한 한국이 이제는 유럽의 잠수함 강국인 독일을 압도할 정도로 기술적 성장을 이뤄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이 실제로 한국의 잠수함보다 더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잠수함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독일이 노르웨이와 연합전선을 구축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장보고 쓰리 배치 투를 이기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독일의 입장에서는 이천오백 톤급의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이 나름대로 큰 규모를 갖춘 잠수함으로 여겨지겠지만 삼천육백 톤급 규모의 장보고 쓰리 배치 투에 비하면 상당히 작은 크기의 잠수함입니다. 이 때문에 무장체계를 비롯하여 다수의 부분에서 한국보다 떨어지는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장보고 쓰리 배치 투는 열 개의 수직 발사관을 보유했지만 이일이 씨디급은 현재까지 수직 발사관 탑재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잠수함의 수직 발사관은 다양한 미사일 체계를 운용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독일은 수직 발사관을 탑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무장체계 운용의 유연성에서 한국을 절대 따라오지 못합니다. 게다가 한국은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을 여덟 문이나 탑재하고 있지만 독일은 여섯 문에 불과하기 때문에 수직 발사관 이외에도 다양한 전투력 측면에서 한국보다 열세입니다. 또한 한국은 중대형 잠수함 중 세계에서 두 번째로 리튬이온 전지를 탑재하여 수중작전의 지속 능력을 증가시켰습니다. 한국은 리튬이온 전지와 에이아이피를 동시에 탑재하여 전 세계 디젤 잠수함 중에서도 가장 긴 작전 기간을 자랑하며 장보고 쓰리 배치 투는 독일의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보다 이십 일 이상 긴 작전 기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잠수함은 최대한 오랜 시간 동안 잠항할 수 있는 것이 전략적으로 상당히 중요한데 독일의 경쟁 잠수함보다 무려 이십 일이나 더 길다는 것은 캐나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의 잠수함 수주 사업에서도 한국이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는 강점입니다. 여기에 더 놀라운 점은 한국 잠수함의 잠항 심도가 무려 사백 미터라는 점입니다. 반면 독일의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 이외에도 대부분의 유럽 잠수함은 이백오십에서 삼백 미터 수준에 불과합니다. 잠수함의 잠항 심도가 더 깊다는 것은 적의 탐지 장비로부터 아군 잠수함의 탐지 확률을 낮출 수 있으며 설령적으로부터 어뢰나 폭로의 공격을 받더라도 일정한 깊이 이상에서는 위력이 반감되기 때문에 잠항 심도가 깊으면 깊을수록 아군의 생존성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통상적인 디젤 잠수함의 잠항 심도보다 백 미터 이상 더 깊은 수심으로 잠항할 수 있는 한국의 장보고 쓰리 배치 투는 독일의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보다 전술적으로 더 강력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느리기로 유명한 독일 방산의 생산 속도 문제는 잠수함 분야에서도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비록 독일이 노르웨이와의 연합전선을 구축하며 신형 잠수함의 본격적인 생산 체제에 들어갔지만 여전히 독일은 이천이십구 년에나 노르웨이 해군의 잠수함을 인도할 수 있을 정도로 느린 생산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일이 첫 번째 이일이 씨디급 잠수함을 인도할 이천이십구 년이면 한국은 이미 두 척의 장보고 쓰리 배치 투를 인도하고도 일 년이나 남는 시점입니다. 개발 국가조차도 제대로 된 잠수함을 인도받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린다면 설령 수주 사업을 획득한다고 하더라도 납기일을 준수하지 못할 확률이 높으며 당장 새로운 잠수함 전력이 시급한 다수의 국가들은 독일과 노르웨이의 사정을 기다려주기 어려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독일의 잠수함은 한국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지금까지 독일은 잠수함 분야에서뿐만 아니라 전차, 자주포, 장갑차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방산 분야에서 유럽 최강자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과거만 하더라도 방산 수출은 고사하고 자국군이 사용할 무기조차 개발하는 것이 쉽지 않았던 나라인데요. 하지만 최근 몇 년간 한국은 방위산업 분야에서 눈부신 성장을 거듭하며 다수의 분야에서 독일제 무기를 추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미 자주포 분야에서는 독일의 펜자흐비치 이천이 한국의 케이 나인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극명한 시장 점유율 차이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제는 잠수함 분야에서도 한국이 독일을 앞질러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상전력에서 그랬던 것처럼 잠수함 분야에서도 독일을 제압하는 한국 방산의 끝없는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팔월 칠일 핵잠용 소형 원자로 개발 확정 영상입니다. 우리 정부는 약 이십 년 전부터 핵추진 잠수함 도입을 추진해왔습니다. 그러나 먼저 동맹국인 미국의 반대부터 시작해 핵연료인 우라늄의 확보와 핵폐기물 처리 문제까지 여러 어려움으로 번번이 무산되곤 했는데요. 그러나 해당 언론사는 정부 주도의 핵추진 잠수함용 소형 원자로 개발이 확인됐다 라며 단독 타이틀을 걸고 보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원자력 관련 뉴스 채널 월드 뉴클리어 뉴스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우리가 개발할 핵잠용 소형 원자로는 우라늄 농축도 십구 점 칠오 퍼센트의 저농축 연료를 사용할 것이며 내년 경주 원자력 산업단지 내 문무대왕 연구소의 소형 원자로를 개발하기 위한 육상시험장을 건설한다는 등 매우 구체적인 계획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혀 가능성이 없거나 개연성이 떨어지는 허위 보도는 아닙니다. 농축도 이십 퍼센트가 넘는 고농축 연료는 핵무기 제조에 사용될 수 있으므로 국제원자력기구인 아이에이이에이의 사찰을 받아야 하며 미국 역시 반대의 뜻을 명확히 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이 확보하고자 하는 대상이 저농축 연료라면 얘기가 틀려집니다. 정범진 한국원자력학회장의 발언이 이를 입증하는데요. 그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우라늄 이백삼십오 동위원소의 농축도가 이십 퍼센트 이하인 핵연료는 연구용 원자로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상업용으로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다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문무대왕 과학연구소의 준공 시점도 매우 절묘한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정부는 경북 경주 감포읍 일대에 선박용 소형 원자로를 개발하기 위한 목적으로 해당 시설에 대한 건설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문무대왕 과학연구소의 준공이 내년으로 다가온 시점에서 갑자기 핵잠수함용 소형 원자로 개발 뉴스가 터진 것을 우연이라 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를 두고 사전에 계획된 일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정부 소식통에 의하면 문무대왕 연구소에는 민간 선박을 위한 소형 원자로 외에도 군사용 원자로 개발도 추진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으며 군당국과 방산기업의 기술자들이 이미 모여 핵잠수함용 소형 원자로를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입장 변화도 희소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인도태평양 사령관이 한국의 핵잠 도입에 공개적으로 찬성 입장을 밝히는 등 미국이 대한민국의 자체 핵무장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우호적인 입장을 보이는데요. 여기에 지난 유월 이십일일 미국 국가안보회의 아시아 담당 선임보좌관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이 자체 핵무장을 검토해야 한다 라는 발언을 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일각에선 미국의 달라진 기조로 인해 국제적인 긴장이 조성됐다며 비판하기도 하지만 이제 미국 내에서 대한민국의 자체 핵무장을 원하는 정치 권력의 세가 강해진 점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더구나 우리 정부는 그동안 공급에 난항을 겪었던 저농축 우라늄 확보에 조금이나마 일부 진전이 있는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그러나 모든 전망이 핑크빛만은 아닙니다. 아직 해결하지 못한 문제와 난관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관문은 이천십오 년 체결된 한미원자력협정의 농축 항목에 있습니다. 여기엔 양자 간에 수행되는 협의에 따라 당사자들의 조약 및 요건에 합치되게 농축을 하려는 약정을 서면으로 합의하고 이십 퍼센트 미만의 농축을 할 수 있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원문 자체는 다소 복잡해 보이지만 쉽게 말해 이십 퍼센트 미만의 농축은 가능하지만 매번 양자 간의 합의가 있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즉 미국이 허가를 안 해주면 농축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우리가 직접 농축 우라늄을 수입해오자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지만 이는 엄연히 미국 의사에 반하는 행동이며 심기를 크게 거스를 수 있습니다. 미국의 현행 에너지법 백이십삼 조에 따르면 미국산 군용 농축 우라늄의 수출은 원천적으로 금지된다 라고 분명하게 못을 박아놨습니다. 전임 정부 때도 미국과의 핵잠 도입 논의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연료로 쓰일 우라늄 확보가 발목을 잡았는데요. 물론 우라늄은 영국에도 있고 프랑스에도 있고 체코 등 꽤 많은 국가에서 천연 우라늄을 포함 핵연료를 다량 보유하고 있지만 이들 국가 역시 군용으로 사용이 가능한 농축 우라늄의 경우 해외 수출 금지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잠수함용 원자로 개발에 성공한다고 해도 미국 등 서방의 허가나 승인이 없으면 핵연료를 구할 수 없고 핵연료가 없는 핵추진 잠수함은 무용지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뀌고 있는 미국의 입장인데요. 전술했던 핵무장에 대한 양국 간의 온도차가 이미 꽤 줄어든 분위기이고 핵과학자와 정부 관료 사이에선 협상 결과에 따라 직접 농축도 가능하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국제적 비난 및 외교적 고립입니다. 대한민국이 핵잠수함을 포함 핵무장을 추진할 경우 국제사회에서 큰 비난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비핵화 노력에 반하는 행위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한반도 주변의 열강들, 중국과 러시아, 일본은 심각한 위협으로 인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들 열강은 한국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으며 무역과 투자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한국의 외교적 지위 약화를 초래하며 국제협력의 기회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대한민국의 핵 개발은 동북아시아 전역의 군비 경쟁을 촉발할 것이며 지역 내 긴장을 고조시켜 안보 불안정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특히 북한과 중국의 반발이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각에서는 국제 간 갈등과 분쟁을 조장할 가능성이 큰데 우리가 굳이 머리 아프게 핵 잠수함을 고집할 필요가 있냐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주국방이라는 큰 틀에서 보자면 우리의 핵 관련 개발은 외부 위협에 대한 억제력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북한과 중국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어 안보 환경이 안정된다는 장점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핵무장으로 인해 국제사회에서의 따돌림을 걱정하는 시각도 있지만 반대로 핵무장이 대한민국의 국제협상력을 강화할 계기가 된다는 분석도 존재합니다. 역사적으로 핵무기를 보유한 국가는 국제무대에서 중요한 발언권을 가졌으며 외교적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곤 했습니다. 더구나 핵 관련 기술 개발은 단순히 군사적 능력의 향상을 넘어서 에너지, 의료, 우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될 수 있으며 이는 국가의 전반적인 기술력과 수출 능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당연히 방위산업의 성장을 촉진할 것이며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로 이어져 국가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핵 관련 기술 개발은 안보 강화와 함께 국제 협상력 증대, 과학기술 발전, 경제적 이점 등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핵추진 잠수함이 가져다주는 전략적 장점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일단 핵추진 잠수함의 최대 장점은 연료 혹은 배터리 충전 문제로 인한 잠수 시간 제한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이제 북한도 핵미사일을 탑재한 디젤 잠수함을 보유하는 마당에 우리 역시 장기간 수중에서 적을 추적하면서 핵미사일 발사 징후가 보이면 어뢰로 격침시키는 임무를 맡아줄 수중 전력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십 년 전과는 달라진 대한민국의 위상과 기술력도 핵 개발에 대한 당위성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한미원자력 협상이 체결되던 이천십오 년 당시에도 우리는 이십 퍼센트 이하 저농축 핵잠을 추진하자는 목소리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흐지부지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원인에 대해 미국의 비우호적인 입장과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부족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십 년의 시간 동안 우리는 기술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꾸준히 해왔고 현재 전 세계를 상대로 원자력 발전 기술을 수출하는 기술 대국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십 퍼센트 농축 핵잠 원자로 개발과 운영 효용에 대한 난관을 극복하는 기술적 대안도 준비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미국으로서도 일본, 호주와의 형평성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미국은 이미 일본이 재처리할 수 있도록 제약을 풀어줬고 호주엔 직접 원자력 잠수함을 보급하겠다고까지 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핵 확산 억제 정책이 실패했다는 것을 시인한 것이며 중국이나 북한과 같은 적성국을 상대하기 위해선 대한민국의 자체 핵무장 필요성을 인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때문에 대한민국 자체 핵무장을 비판적으로 보는 집단조차도 핵잠의 필요성에 대해선 상당 부분 수긍하고 있는데요. 우리 주변엔 북한 외에도 중국과 러시아가 있고 장기적으론 일본도 경계의 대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미 원자력 협정의 유효기간은 이천삼십오 년으로 이제 십여 년 정도가 남았는데요. 대한민국이 지금 당장 핵무장을 시도하지 않더라도 만료 몇 년 전부터 협상을 시작하는 관례에 따라 지금부터 준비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일례로 사거리와 탑재 탄두 중량을 점차 늘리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폐지된 한미 미사일 지침을 들 수 있습니다.
갑자기 터져나온 소형 원자로 개발 소식 역시 정부가 언론을 통해 협상의 잔불을 지피고 있다는 의견이 나오는 것도 이 때문인데요. 핵 관련 개발은 단순히 군사적 문제를 넘어 도덕적, 윤리적 문제를 포함하고 있으며 우리 사회 내부에서도 찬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더구나 막대한 비용이 수반되는 거대한 프로젝트로 다른 중요한 사회적 예산을 감소시키고 국가 재정에 큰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국민의 절대 다수가 핵 개발 관련 뉴스가 터질 때마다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는 데는 자주국방에 대한 강한 의지와 평화에 대한 열망 때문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